우리 잠깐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로부터 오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로부터 오십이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모의 아들인 맹인 거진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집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우리 말씀 한 구절 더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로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로부터 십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의 성전에 들어가렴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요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한번 따라가겠습니다. 탓하지 말고 뜻대로. 다시 한번 탓하지 말고 뜻대로 라는 제목으로 잠깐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두 본문 말씀을 통해서 두 사람에게 주목했으면 좋겠어요. 이 두 사람이 갖고 있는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거든요. 그 공통점과 차이점에 우리가 주목하게 되어지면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지를 깨닫고 배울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 두 사람의 공통점을 한번 보자고요. 공통점을 한번 보자고요. 두 사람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를 성경 말씀을 볼까요? 우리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 디모의 아들인 맹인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또 한 구절 볼까요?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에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아멘. 두 사람의 공통점을 발견했습니까? 일단 두 사람 다 직업이 뭐예요? 거지예요. 근데 거지인데 그냥 거지도 아니고 장애를 입은 거지예요. 그렇죠? 마가복음 십 장에 바디매오라고 하는 사람은 어디가 장애예요? 앞을 못 봐요. 앞을 못 봐요. 앞을 못 보는 장애인이에요. 사도행전 삼 장의 장애인은 어디가 장애예요? 못 걷는 자예요. 어? 못 걷는 자예요. 근데 당시에는 굉장히 무지한 시대예요. 오늘날 장애는 그냥 장애예요. 그렇죠? 몸이 불편한 거예요. 근데 당시의 장애는 하나님의 심판과 연결을 지어요. 물론 굉장히 어리석은 해석이에요. 요즘 누가 그렇게 생각합니까? 전혀 그렇지 않아요. 몸만 장애일 뿐이에요. 근데 당시에는 몸의 장애를 하나님의 심판과 연결을 지어요. 다시 말하면 그가 무슨 죄를 졌길래 그렇게 엄청난 심판과 형벌을 당하는 거야? 이렇게 해석하는 무지몽매한 시대란 말이에요. 그가 장애라고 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손가락질 받는 사람이라는 의미예요. 그러니 그는 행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직업을 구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 심판받은 자, 엄청난 죄인이라고 핍박받는 그 시대에 그가 어떻게 제대로 된 직장을 얻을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 그는 아무 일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 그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동냥하는 거예요. 구걸하는 거예요. 거지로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기에 그는 장애인이자 또 거지예요. 동냥하면서 구걸하면서 살아가요. 근데 또 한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결정적인 공통점이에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장애를 입은 부위가 신체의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일부만 장애예요. 일부만 장애라는 건 뭡니까? 다른 부위는 멀쩡하다는 거예요. 마가복음 십 장에 바디매오라는 사람은 어디가 장애예요? 앞을 못 봐요. 앞을 못 보는 대신에 다른 건 멀쩡해요. 입도 멀쩡해요. 귀도 멀쩡해요. 발도 멀쩡해요. 손도 멀쩡해요. 사도행전 삼 장의 그 장애인은 어? 걷지만 못할 뿐이에요. 잘 봐요. 들을 수 있어요. 손도 멀쩡해요. 다시 말하면 신체의 일부만 장애일 뿐이 나머지는 멀쩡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공통점 말고 두 사람이 갖고 있는 차별점, 다른 점이 뭔지 아십니까?
그 멀쩡한 것을 가지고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주목해야 돼요. 마가복음 십 장에 바디매오라고 하는 이 사람은 눈만 못 볼 뿐이에요. 다른 건 멀쩡해요. 그렇죠? 사도행전 삼 장에 이 장애인은 어? 다리만 못 쓸 뿐이에요. 하반신 장애일 뿐이에요. 눈도 멀쩡하고 다른 부위는 멀쩡하단 말이에요. 근데 그 멀쩡한 부위를 가지고 뭘 하고 있는지를 한번 보세요. 사도행전 삼 장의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삼 절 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삼 장 삼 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그가 베드로와 요한의 성전에 들어가람을 보고 구걸하거늘. 오 절 말씀 시작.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요? 바라보거늘. 눈은 멀쩡하다니까요. 걷지만 못할 뿐이지 눈은 멀쩡한데 멀쩡한 눈을 가지고 뭐예요? 일단 봐요. 그렇죠? 볼 수 있으니까 보는 거예요. 근데 왜 보는지 아십니까? 구걸하려고 본대요. 그 멀쩡한 눈을 가지고 구걸하려고 본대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사람이 언제부터 거지인지는 모르지만 언제부터 장애인인지는 모르지만 여튼간에 거지 이외의 삶은 꿈꿔본 적이 없으니까 보더라도 구걸하려고 봐요. 아마 손도 멀쩡한데 멀쩡한 손을 가지고 뻔해요. 구걸하려고 손을 뻗었을걸요? 눈도 멀쩡해요. 근데 멀쩡한 눈을 가지고 뭐 했겠어요? 뻔해요. 멀쩡한 눈을 가지고 구걸하려고 봤을 거예요. 아마 멀쩡한 부위를 가지고 구걸하려고 보고 구걸하려고 손을 내뻗고 구걸하려고 어? 입을 내, 열면서 한 푼 달라고 이야기했을 거예요. 구걸하려고 보고 구걸하려고 듣고 구걸하려고 손을 뻗치고 아마 어, 그랬을 거예요. 그랬더니 베드로 사도가 답답해가지고 그에게 아주 결정적인 이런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삼 장 육 절 말씀을 봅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럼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나는 은과 금은 없어. 그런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 그럼 여러분이 이 사도행전 삼 장에 이 장애인이라면 여러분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 같으면 할렐루야 하면서 벌떡 일어나야 됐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성경 말씀을 가만히 바라보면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빤히 바라봐요. 일어나라는데 그럼 벌떡 일어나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벌떡 일어나야 되는데 황당하게 바라봐요. 그래서 성경 말씀 가만히 보면 답답한 그를 어? 베드로가 오른손을 잡아 이렇게 세워요. 억지로 이렇게 세웠더니 어, 일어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일어난 거예요.
이 거지는 말이에요. 어? 그냥 보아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 사람은 거지 이외의 삶은 단 한 번도 꿈꿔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봤어요. 왜 봐요? 돈 줄 사람 본 거예요. 손을 뻗었어요. 왜 뻗어요? 돈 벌려고 손을 뻗은 거예요. 봤어요. 뭘 봐요? 돈 줄 사람 보고 누가 더 줄 것인가 보고 멀쩡한 입을 가지고 뻔해요. 한 푼 달라고 소리쳤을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사람은 거지 이외의 삶은 단 한 번도 꿈꿔본 적이 없을 거예요. 꿈꿔본 적이 없으니까 일어나! 그럴 때 뻘떡 일어나야 되는데 돈은 안 주고 이게 무슨 소리야? 답답하게 여기면서 그냥 어정쩡하게 그랬을 거예요. 그런 어정쩡한 그를, 답답한 그를 베드로 사도가 억지로 이렇게 세웠더니 겨우 일어난 거 아니겠어요? 다시 말하면 이 사람은 다른 부위는 멀쩡하다니까요. 하반신만 장애예요. 다리만 장애예요. 근데 멀쩡한 것을 가지고 장애인처럼 보고 어, 부족한 사람처럼 말하고 연약한 사람처럼 손을 뻗고 그래요. 구걸하려고 손을 뻗고 구걸하려고 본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데 마가복음 십 장에 바디매오로 가는 이 사람은 똑같은 거지예요. 많은 사람이 손가락질 했을 거예요. 무슨 죄를 범했길래 어, 이렇게 가혹한 심판을 당할 것인가. 당시에 죄와 장애를 연결지었던 무지몽매한 시대였기 때문에 그렇게 했을 거예요. 그러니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남의 주머니에 눈을 돌려서 구걸하는 것밖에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이 사람은 앞만 못 볼 뿐이에요. 나머지는 멀쩡하다니까요. 그 멀쩡한 부위를 가지고 뭘 하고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칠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칠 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다시 한번 봉독할까요? 시작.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다시 말하면 이 사람은 앞만 못 볼 뿐이지 입은 멀쩡해요. 귀도 멀쩡해요. 다리도 멀쩡해요. 근데 갑자기 멀쩡한 귀에 소리가 들려요. 어떤 소리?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소리가 들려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소리도 귀에 들려요. 이 사람은 앞만 못 볼 뿐이지 입은 멀쩡해요. 그 멀쩡한 입을 가지고 뭐하고 있는지 보시 아십니까? 나사렛 예수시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소리 고래고래 쳐요. 옆에 있는 사람이 뭘 했겠어요? 시끄럽다고 했을 거예요. 그렇죠? 엄청나게 소리질러 예수님께서 저기 계신지 여기 계신지 어떻게 알아요? 앞도 못 보는데, 그렇죠? 멀리 계시는지 가까이 계시는지 어떻게 알아요? 앞도 못 보는데. 그러니 이 사람 무식하게 소리 질렀을 거예요. 설령 멀리 계신다 할지라도 들릴 수 있을 만큼 엄청나게 소리 질렀을 거예요. 나사렛 예수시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다른 말로 얘기하면 나 좀 고쳐달라고.
어? 이 제약된 이 형벌의 삶에서 나를 건져달라고 소리 고래고래 질렀을 거예요. 예수님이 들리시라고 고래고래 질렀을 거예요. 가까이 계신지 멀리 계신지 모르니까 설령 멀리 계실지라도 들릴 수 있을 만큼 소리를 고래고래 질렀을 거예요. 바로 옆에 다른 사람이 있어요. 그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그랬겠어요? 시끄럽 죽겠다 그랬겠지, 그렇죠? 엄청나게 시끄럽게 부르짖고 외치니까 시끄럽다고 타박했을 거예요. 타박했을지라도 소리 고래고래 고래고래 질렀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예수님께서 오라 하세요. 오라 하신단 말이에요. 오라 하실 때 그 멀쩡한 다리를 가지고 뭐 했는지 아십니까? 예수님 향해 뛰어갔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여기 계신지 저기 계신지 어떻게 알아요? 앞도 못 보는데 대충 소리 들리는 방향으로 막 뛰어가다 부딪히고 타박도 당하고 손가락을 당하고 매도 맞고 막 여러 가지 힘든 일을 겪었을 건데 넘어져도 일어나고 또 일어나면서 뛰어가는데 더 놀라운 것은 뛰어가기 전에 뛰어가기 전에 이 사람이 뭘 하고 있는지를 한번 볼까요? 마가복음 십 장 오십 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나나 예수께 나오거늘 겉옷을 벗었대요. 여기에 겉옷은 단지 겉옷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이 겉옷은 거지로서의 신분을 의미해요. 어? 당시에는 옷이 자신의 직업을 의미하는지라 거지가 겉을, 겉옷을 입었다는 것은 자신의 직업에 충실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 겉옷을 벗었다는 것은 이제 거지로서의 삶은 끝났다는 거예요. 근데 그가 예수님께 달려가기 이전에 겉옷을 벗어요. 예수님께서 고쳐주기, 고쳐주기 이전에 이미 겉옷을 벗고 달려가요. 그래서 주님은 오라 하셨는데 아직 고쳐준 것도 아닌데 겉옷을 벗, 벗던지고 뛰어가요. 무슨 말이에요? 이미 끝장났다는 거예요. 내 인생 바뀌었다는 거예요. 알 그런 믿음을 가지고 뛰어가요. 제가 이렇게 구구절절하게 설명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두 사람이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다니까요. 공통점이 뭐예요? 두 사람 다 몸에 장애가 있어요. 요즘 같은 시대는 그냥 몸에 장애가 있는 것뿐이에요. 그렇죠? 근데 당시 무지몽매한 이 시대에는 어, 이 야만적인 이 시대에는 말이에요, 장애를 죄와 연결을 줘요. 그래서 장애를 입은 사람은 죄인이라고 해요. 더구나 걷잡을 수 없는, 고칠 수 없는 장애를 가졌다는 것은 그만큼 엄청나게 하나님께 죄를 범했다는 것을 의미하고 그 죄에 대한 형벌로, 심판으로 이 장애를 얻었다라고 생각하는 이 무지몽매한 이 시대예요. 이 시대에 한 사람은 응? 그 장애라는 벽 안에서 장애, 몸에 불편한 사람답게 그 이외의 삶은 꿈꿔보지도 못하고 그냥 살아가요. 다른 건 멀쩡하다니까요. 멀쩡한 눈을 가지고, 멀쩡한 귀를 가지고, 멀쩡한 손을 가지고 구걸하려고 보고, 구걸하려고 손을 뻗고, 구걸하려고 살아가요. 근데 한 사람은 다른 거 멀쩡해요. 앞만 못 볼 뿐이에요. 근데 멀쩡한 귀를 가지고, 멀쩡한 입을 가지고, 멀쩡한 손을 가지고, 멀쩡한 발을 가지고 어떻게 해요? 자신의 처해 있는 장애의 벽을 뛰어넘어서 바꾸려고 뛰어가요. 우리 주님께서 그를 향하여 내가 네게 무엇을 하기를 원하냐 물어볼 때 보기를 원한다고 담대하게 선포하지 않습니까? 더 놀라는 것은 그렇게 말하기 이전에 이미 그는 겉옷을 벗었어요. 다시 말하면 내 인생의 거짓 옷을 사면 끝장났어! 선포하고 뛰어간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두 사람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가만히 우리가 주목해 보세요. 우리가 이 공통점과 차이점을 통해서 무엇을 배워야 되는 줄 아십니까? 가만히 바라보면 우리는 몸만 건강해 보일 뿐이지 마음에 다 장애가 있는 것 보여줘요. 환경 가운데, 생활하는 상황 가운데, 성장하는 과정 가운데, 겪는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문제 가운데서 자기도 모르게 자기도 모르게 그 안에 갇혀서 살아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많은 환경과 상황 안에 있는 우리 자신이 끝일까요? 아직 과정일까요? 다시 물어볼게요. 끝일까요? 아직 과정일까요? 다시 물어볼게요. 끝일까요? 아직 과정일까요? 내 큰 목소리 말할 때까지 할 거네. 큰 목소리 말할 때까지. 끝일까요? 과정일까요? 네, 다시 한번 물어볼 거예요. 다시 한번. 이게 칸막이에서 잘 안 들려요. 끝일까요? 과정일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행전 삼 장의 이 거지가 아무리 크나큰 몸에 불편한 장애를 가졌다 할지라도 아직 끝장난 게 아니잖아요. 인생이. 아직 끝장난 게 아니에요. 더 놀라는 것은 아직 사도행전 삼 장이에요. 끝장난 것도 아니에요. 그 인생이 아직 끝도 아니란 말이에요. 끝장난 것도 아닌데 끝장난 찬 사람처럼 살고 있잖아요. 지금. 내 인생에 이 외의 삶은 없어. 스스로 가둬놓고 살고 있잖아요. 지금. 뛰어나올 생각도 못하고 멀쩡한 눈을 가지고 멀쩡한 손을 가지고 멀쩡한 귀를 가지고 뭐예요? 그죠? 거지로서 충실하게 살아가려고 애를 쓰는 것뿐이잖아요. 지금. 자신의 처해 있는 환경과 상황 앞에 갇혀가지고 벗어날 생각도 못하고 있잖아요. 아직 끝장난 게 아니라니까요. 아직 끝이 아니에요. 근데 바디매오를 보세요. 그 역시 아직 끝이 아니에요. 끝장난 게 아니라니까요. 그저 한 과정에 있을 뿐이에요. 그 과정 가운데 그는 마치 끝장난 것처럼 살지 않고 열어진 것처럼 살아요. 그러기에 그에게 희망이 되는 예수님이 다가올 때 어? 그는 그 멀쩡한 것을 가지고 뛰어넘을 말을 해요. 변화시킬 말을 해요. 근데 아멘 할 때까지 할 거야 내가. 뛰어넘을 말을 해요. 뛰어넘을 말을 선포해요. 그 멀쩡한 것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요. 중요한 것은 그들의 공통점이 그들의 삶을 이끌어간 게 아니라니까요. 그들의 그 차이점이 그들의 삶을 변화시켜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요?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어떤 힘겨운 일이 있어요? 어떤 아픈 일이 있어요? 제가 목회를 오래 한 건 아니지만 성도님들을 섬기면서 함께 기도하면서 기도하는 가운데 함께 울면서 함께 껴안으면서 함께 살아가는 가운데 제가 깨달은 것이 한 가지가 있어요. 깨달은 것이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각자 각자의 문제의 벽 안에 갇혀 있을 때가 많아요. 어? 가정의 문제든 자녀의 문제든 환경의 문제든 어떤 문제든 간에 그 문제 안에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문제 앞에서 아직 우리의 입술은 멀쩡해요. 더 놀라운 것은 우리의 입술은 환경과 딱 어울리는 말을 할 수도 있지만 환경과 전혀 어울리지 않는 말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니까요. 우리의 생각은 말이에요, 환경과 딱 어울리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환경과 딱 어울리지 않는 전혀 생뚱맞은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우리 입술도 마찬가지예요. 환경과 똑같이 환경대로 말할 수 있지만 상황대로 말할 수 있지만 그 환경과 상황과 전혀 어울리지 않는 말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다니까요. 우리 아이가 아주 어릴 때요, 지금 좀 컸지만 아주 어릴 때 저한테 와서 막 하소연을 하더라고요. 막 힘들다 어렵다 막 하소연을 하더라고요. 막 듣고 있다가 제가 그랬어요. 어? 어? 힘들다는 그 아이 앞에서, 어렵다는 그 앞에서 말이라도 어? 할 수 있다고 말해보라고. 어? 말이라도 해낼 수 있다라고 말해보라고 막 했어요. 그래도 우리 아이가 뭘 했는지 아십니까? 아빠, 그게 말은 쉬운데 말처럼 쉬운 게 아니야. 말처럼 쉽게 되는 게 아니야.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아이 앞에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처음에 살짝 당황했거든요. 당황하다가 역시 목회자는 말을 잘한다고 이게 당황하다가 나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말, 말하는 거 쉬우니까 그 쉬운 말부터 하면 안 돼? 생각을 했어요. 환경이 힘들어요. 근데 우리는 힘들다라고도 말할 수 있지만 할 수 있다고도 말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입술 가운데 있다니까요. 근데 주인한테 그랬어요. 야, 말처럼 쉬운 게 아니라는 건 나도 알아. 그러면 일단 말은 쉽잖아. 그 말부터 해봐.
어? 쉬운 그 말부터 해봐. 사랑하는 여러분, 오른손 번쩍 들어볼까요? 저는 어릴 때부터 골수 순복음 신자인지라 어? 이 구호가 아주 마음 가운데 그리울 때가 있어요. 요즘 너무 안 해가지고 섭섭해요, 섭섭해요. 한번 더 해볼까요? 오른손 번쩍 들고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다시 한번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더 크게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을 우리가 되뇌어 선포하고 선포하고 선포할 때가 언제인 줄 아십니까? 할 수 있다. 하긴 뭘 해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 때 말만 그렇게 한 거예요. 더 정확하게 하자면 말부터 그렇게 한 거예요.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하면 되긴 뭘 하면 돼요. 해도 안 될 것처럼 여겼던 시대. 해보자 뭘 할 수 있어. 손가락질 받았던 그 시대. 그때 환경을 바라봐도 상황을 바라봐도 도저히 꿈조차 꿀 수 없는 그 시대에 꿈이라도 꿔본 거예요. 말이라도 그렇게 선포해 본 거예요. 놀라는 것은 그렇게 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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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잖아요. 어느 순간 내 귀에 들려요. 다른 사람 귀는 난 모르겠어요. 일단 내 귀에는 들려요. 그리고 말하고 말하고 말하잖아요. 어느 순간 내 마음에까지 들려요. 말하고 말하고 말하잖아요. 어느 순간 내가 설득돼요. 다른 사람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손가락질 할 때가 있겠지. 되게 뭐가 되냐고. 손가락질 할 줄 모르지만 일단 내 귀에는 들리고 내 마음엔 들려지고 일단 내가 설득당해져요. 더 놀라는 것은 그 순간 그 말이 내 삶을 이끌어가는 거예요. 주의 말씀처럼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 말에 꿈꾸었던 그 꿈이 내 삶을 만들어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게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아주 원색적이지만 아주 단순한 구호이지만 이 구호를 선포하고 선포하는 가운데 우리는 환경에 이끌려간 게 아니라 그 말에 이끌려가는 거예요. 그 상황 가운데 매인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뛰어넘은 거예요. 아직 상황은 태산 같을지라도 태산에 옮겨질 걸 꿈꾼 것이고, 아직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이 홍해처럼 가로막혀 있을지라도 열려지고 갈라진 것을 꿈꿨던 거예요. 믿음으로 보았고 믿음으로 꿈꾸고 믿음으로 기대하겠어요. 왜 그래요? 아직 우리는 멀쩡한 게 있어요. 뭘 멀쩡해요? 생각하는 거 멀쩡해요. 만약 생각에 장애가 있으면, 늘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말과 생각을 경쟁시키세요. 어? 생각은 부정적이면 말이라도 할 수 있다고, 해낼 수 있다고 막 경쟁 붙여요. 말과 생각이 싸웠어요. 누가 이길 것 같아요? 끝까지 말해보세요. 말이 이겨요. 근데 놀라운 것은 말이 이끄는 그 순간 내 삶을 그 말이 이끌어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그 놀라운 역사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주로 축원합니다. 어떤 한 마리의 강아지가 이야기를 전해 들었어요. 저기 가면 저 집에는 천 개의, 천 마리의 강아지가 있다는 거예요. 무슨 집안에 천 마리의 강아지가 있겠어요? 궁금하잖아요. 가보고 싶잖아요. 나만 가보고 싶어요? 가보고 싶잖아요. 그래서 어떤 강아지가 호기심을 이기지 못해서 그 집에 갔대요. 가서 문을 살짝 열어봤더니 진짜 천 마리의 강아지가 있는 거예요. 근데 천 마리의 강아지를 보는 그 순간 낯선 강아지가 와서 그런지 다 으르렁대요. 너무 무서워가지고 천 마리의 강아지가 나를 보고 막 으르렁대니까, 짖어대니까 얼마나 무섭겠어요. 너무 무서워서 돌아왔어요. 돌아와서 마을에 소문을 냈어요. 저 집에 가지 말라고. 저 집에는 천 마리의 강아지가 있는데 다 성격이 이상하다고. 자기를 보는데 반겨주기는커녕 으르렁대고 있다고 막 그랬어요. 근데 그 말을 듣고 가면 안 되는데 또 호기심이 생기잖아요. 그렇죠? 가지 말라고 하면 또 가고 싶잖아요. 그 호기심을 이기지 못하는 강아지가 그 집에 갔어요. 문을 열었어요. 진짜 천 마리의 강아지가 있더라고요. 근데 더 놀란 것은 그 천 마리의 강아지가 소문처럼 으르렁대야 되는데 오히려 웃고 있어요. 환하게 자기를 보면 웃고 있어요. 똑같은 천 마리의 강아지거든요. 근데 누가 바라봤을 때는 막 으르렁대고 누가 바라봤을 때는 막 환하게 웃으면서 반겨 맞이해줘요. 차이점이 뭘까요? 알고 봤더니 그 집에는 천 마리의 강아지가 있는 게 아니라 천 개의 거울이 있었대요. 그럼 누구 모습이에요? 누구 모습이에요? 누구 모습이에요? 어떤 사람은 환경대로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환경대로 사, 꿈꾸는 사람이 있어요. 환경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사람은 사도행전 삼 장의 이 사람이 아니라 마가복음 십 장의 바디매오처럼 환경대로 말하는 자가 아니라 환경을 뛰어넘는 말을 하는 자예요. 상황대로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상황을 뛰어넘는 믿음 안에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 아니겠어요? 환경에 바뀌어지길 기다려봐요. 백날 바뀌나 안 그래요. 오늘 내 말부터 바꾸는 거예요. 내 생각부터 바꾸는 거예요. 내가 꿈꾸는 것도 다 바꿔지는 거예요. 그러는 순간 내 환경과 상황의 벽을 내 말이 뛰어넘는 그 순간 그 말이 나를 말씀처럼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 환경과 상황을 뛰어넘는 꿈을 꾸는 이상 그 꿈이 나의 인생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오늘 저 여러분이 그렇게 믿음 안에 살아가는 사람이 되기를 주로 축원합니다. 그러게 저는 오늘 말씀에 좀 한번 따라 볼까요? 탓하지 말고 뜻대로, 다시 한번 탓하지 말고, 다시 뜻대로, 다시 한번 탓하지 말고 뜻대로. 탓할 것이 아무리 많을지라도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있어요. 그 뜻대로 구하고 뜻대로 꿈꾸고 뜻대로 기대하고 뜻대로 소망하는 가운데 내가 탓할 수밖에 없는 환경과 상황이 나를 이끌어가는 게 아니라 내가 말한 그 말이, 내가 꿈꾸었던 그 꿈이 나를 이끌어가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런 믿음의 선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무엇을 걱정하며 염려하며 두려워하겠습니까? 아무것도 걱정하거나 근심하거나 염려치 말게 허락하여 주시고, 환경과 전혀 어울리지 않는 말을 행하게 도와주시고, 상황을 뛰어넘는 말을 선포하게 도와주시고, 주어진 조건과 여건을 뛰어넘는 꿈을 꾸는 우리가 되게 허락하여 주셔서 그 꿈이 이끌어가는 기적과 능력과 표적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여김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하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